두 번째 마인크래프트 오징어 게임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앞으로 여러분은 백 명이 넘는 참여자들과 총 여섯 개의 게임에 참여하시게 됩니다.
이런 거 한번 해볼까? 블랙워크 그건가? 왁구님한테 따인 이후로 슬럼프 와서 배그멸망전 망했습니다. 어때? 책임지세요. 신청했던데 뽑혔, 뽑혔던데? 한 이십 인 안에 나와, 남아야 좀 입 털 수 있는 시간 좀 있을 것 같긴 한데 <laughs> 모르겠네. 쉣! 어! 아! 딱! 아! <laughs> 야! 이게 된다고? 아, 오늘 기분이 좋구만. 오늘 운수가 좋아, 운수가. 어? 와. 어, 됐다. 건너뛰기.
굉장히 진짜
아, <laughs> 나 깜짝 놀랐네. 아, 지금 내 마이크가 되는 건가? 여보세요? 저 들리나요?
네, 들려요.
저 들, 저 들, 들리나요?
들려요.
여보세요? 잘 들리나요?
들려요, 블랙워크님.
예, 감사합니다.
화면상 지금은 어떠냐?
가면 되나요? 오징어님, 오징어님 가면 되나요? 앞으로?
이 정도 어때요, 선생님?
오징어님 입구로 가면 되나요?
예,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네. 아니, 세훈씨 있나? 세훈씨? 저번에 세훈씨랑 같이 했었는데? 아는 사람 그분밖에 없네. 야, 여기 인싸들이 많다. 난 여기서 아싸야. 다라이 때문에 이거 사람들이 안 올 수도 있어. 반만 이렇게 보여주면 좀 찐딴 줄 알 거야. 이거 안 되겠다.
너는 내 목소리 들려?
이거 첫 라운드 이악 물고 붙은 다음에 그때부터 얘기해야겠다. 광탈하면 좆된다 이거. 내용이 아예 없다. <laughs> 아유, 졸라 귀엽다. 저도 이거 사진 한 번만 찍으면 안 될까요? 이거 인증샷 사진 하나 안 찍으면은 일 단계 하고 끝날 수도 있거든? 김치!
아니요, 잘 들립니다. 들어가시면 됩니다.
가만히 좀 계셔보세요.
네, 전부 참가하시면
어, 백삼 번!
드립니다.
어, 어! 어, 놀래라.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백삼 번이에요. 야, 이거 거의 팔십육 번.
백삼 번.
팔십육 번.
백삼 번.
팔십육 번. 내 라이벌 팔십육 번이다.
유일한 친구다. 어 뭐야 눈? 어 눈이 바뀌었는데?
예. 이 사람 누구야 이거? 이거 사람도 아닌 거 이거 뭐야?
예, 사람입니다만.
말하세요.
저 야, 예?
그래서 노하실 거다 이 자식아.
저 블랙워크라고 합니다.
블랙워커?
네, 저 배그 배그 고수로 왔어요.
오늘- 야,
검은발.
네, 안녕하세요.
신명께서 다 노하실 거다. 어?
우리 왁타버스 학살하는 그 실력이 통할 거라 생각해!
오늘 다 죽여. 안녕하세요. 예, 예.
여기가 이제 성기훈 파티라고 보시면 됩니다.
성기훈 성기훈 파티라고요? 모르면 이십칠 구십팔 이십칠 구십팔 따라갑니다. 어 이거 빅밍이 아니야? 아닌가?
오, 쌤 혼자 있다.
여보세요? 아 이거 늦게 들리나 보네. 빅밍아 이거 이거 혹시 delay 있는 거야?
안녕하세요.
너 내 말
안녕하세요, 워크님. 전주 어떻게 알았어요?
<laughs>
얘랑 같이 하면 안 된다.
같이 하면 안 될 기피순위 일 위다, 이 위다, 일 위, 이 위 다 모였다.
늦게 걸리나 보다.
도망가야겠다. 야 근데 퀄리티 레전드다. 사진이나 찍자. 내 피부도 이상한데 이 사람도 이상하네. <laughs> 아니 근데 이분은 왜 옷이 파란색이야? 아니 영일남 아니야 이거? 알고 보니까? 아 바로바로 들려요? 제, 제, 제가 제가 점프하면 점프해보세요.
네, 바로바로. 네.
점프!
점프.
아니 점프를 하시나. 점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몇 번이야 몇 번이야?
아 이번엔 들려요.
들리세요? 어 뭐야 delay가 다시 생긴 것 같은데?
메롱이라고 해보세요.
메롱.
일. 들려요. 안녕하세요, 메롱. 칠. 메롱? 칠 초.
칠 초. 아 칠 초 delay. 아.
사.
어 대화 저기다 delay.
아씨 정신 나갈 것 같다 이거. 낚신 것 같은데 아닌가? 아니 이거 귀에다 대고 자꾸 일 아니 카운터만 계속 들어간다. 십오 번 십오 번 만나면 큰일 난다 이거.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은 모두 여섯 가지 게임에 참여하시게 됩니다. 여섯 개의 게임을 모두 통과하신 분에게는 거액의 상금이 지급됩니다.
오, 광탈만 하지 말자 제발.
게임 장소로 이동해 주시기
오, 와, 어, 어, 야 뭐야 열렸다. 자, 두 가자. 빰빰 빰빰.
카메라를 바라보세요. 스마일. 카메라를 바라보세요. 스마일.
어! 이거 내 예습했거든. 듣는 거 말고 고개로 봐요. 고개, 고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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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어깨, 내 어깨가 넓어가지고 이거 안 되겠는데? 어깨 운동이 빡세게 해가지고. 야, 내 주변에 일단 아무것, 아무도 없어. 일단 출발 지점은 좋아. 아, 아, 밀지 마요. 아, 하지 마. 얼음. 저는 이 게임을 해봤어요. 아니, 이거 일라 뭔데 떨리냐.
첫 번째 게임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입니다. 술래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를 외치는 동안만 전진할 수 있으며 이후 술래에게 움직임이
마우스는 안 만지면 돼 그냥.
제한 시간 안에 술래의 눈을 피해 결승전을 통과하면 성공입니다. 그럼 잠시 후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어, 개먼데? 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야, 한참 남았다. 천천히 가자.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어, 백십육 죽는다. 백십육 죽어. 아니야? 아니, 이거 옆에 있는 사람도 밀 것 같아.
꽃이 피었습니다.
줄타기 뭐야? 팔십육 미쳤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 좀 더 돌아도 될라나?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오, 팔십육 스릴을 <laughs> 즐기는데? 팔십육 개 잘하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일 분, 일 분까지 째도 돼.
꽃이 피었습니다.
괜찮아. 일 분까진 괜찮아. 일 분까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으! 떨어지는 게 진짜 갑분싸야. 천천히 가.
무궁화 피었습니다.
이거 밀리냐 근데 때리면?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욕심내지 마.
무궁화 꽃이
아! 죽여 죽여. 죽여. 못 들어오게 못 들어오게. 와, 일곱 명 떨어졌어.
게임 장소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천만.
사람들 더 죽여야 되는 건가만. 다음 라운드 내가 알기로는 그거일 것 같은데 그럼 팀 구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타노스가 빰빰 빰빰. 어, 뭐야 이거? 뭔가 있는데? 야, 이, 이런 거 하나 한번 해봐야지. 미끄럼틀 같은 것도. 아, 나, 나 보세요. 저도 갑시다. 거꾸로 가야지. 여긴 못 올라가나? 몰래 좁해. 오징어 몰래 존나 패.
죽었어!
어 뭐야?
어, 와.
어 뭐야? 오 뭐야? 오 뭐야?
깜짝 놀래라. 튕긴 줄 알았네.
오, 나 죽을 뻔했네.
설탕 뽑기.
아, 달고나 달고나 그대로 가네.
달고나.
진행요원의 안내에 따라
저번 거랑
야, 나 나 근데 주...
제한 시간 안에
아깝네요.
저 저 영상 안 나오는데?
제시된 모양을 만드시면
오, 저번보다 더 업그레이드 됐네.
영, 영상이 안 나옵니다.
시스템이.
모양이
에, 아이고 잠깐만.
영상이 안 나옵니다.
아.
달고나에서 죽을 수도 있겠는데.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아, 재시작이 가능하구만.
제한 시간은 없으며 선착순 백 명.
아, 선착순 백 명.
제한 시간 아니고 뭐야?
손 떨리는데?
여기까지인 것 같군요.
뭐야 이거?
입구에서 떨어져 주시길 바랍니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뭐가- 아이템 어떻게 꺼내지?
총 맞을 수도 있어요.
달고나 오케이 열어?
마우스 휠 일 번
달고나 입구 쪽에 설치하지 말아주세요.
야, 나 성공했다. 수고해라.
아,
저 성공했습니다.
어떻게 보여줍니까?
된 거 아니야?
나, 나 성공했어. 나 성공했어. 내 거 봐줘.
저 성공, 저 성공.
점프하고 있어.
봐주세요.
저기요, 이거 성공했어요. 봐주세요.
다시 하라고? 된 건가?
대기실로 이동하시면 되겠습니다.
저 성공, 저 성공.
십팔 번 십팔 번 봐주시겠습니까?
아, 씨.
검은색을 아예
나 성공.
빨라 빨라 빨라.
옆방으로 이동해야
성공 뜬다고? 된 건가?
제시된 모양을
오, 저번보다 더 업그레이드 됐네.
영, 영상이 안
어? 성공한 거야?
그냥
된 거 아니야?
이게 아니야?
성공했어. 성공 떴어. 대단하면 말로 봅시다.
봐주, 저 봐주세요. 저 봐주세요. 아니 이거 안 돼요. 아니 이거 성공이 뜬다고? 아 이걸 다 채워야 돼? 아.
어, 백네 명 뭐야? 내보내, 내보내 뭐야? 백네 명 뭐야?
어!
백일곱 명 뭐야?
아! 하지마 안 됐었는데 씨발! 어, 나, 나 아직 모르는 거 아니야? 실패 들어간 거 아니야? 나? 한 타임 오나?
야, 왜? 안 돼. 아, 씨. 아, 그거를 못 채워가지고.
역대급 재능.
오늘 배웠다. 채팅 잘 보는 걸로. 아, 아.
광탈 아니다. 됐다.
재미도 없고 감동도 없고 상금도 없고. 빠잉. 빠이빠이.